지금 오후 4시입니다. 집에서 놀다가 지금 나왔어요. 가로수길에 위치한 리북내과에서 건강을 위해 스팀팩을 일단 좀 맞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맨날 떨어뜨리네. <gasps> 아, 벌써 밤이야. <laughs> 솔직히 그 vaping 하는 거 너무 귀찮아요. 이때까지 진짜 여기 스튜디오 만들고 다 그냥 무조건 저 신발 신고 들어왔거든요. 운동화 신고 막 이제 슬리퍼도 장만했습니다. 슬리퍼도 장만해서 오늘은 진짜 청소 싹 하고 물걸레질 싹 하고 이 색깔도 괜찮네. 근데 진짜 이거 릴 사러 갔는데 진짜 릴 사기 바로 전까지 아, 담배 한 갑 살까? 팔라먼트 원 한 갑 살까 막 엄청 고민했는데 저 이거 오늘 담배 처음 피우는 거거든요? 말도 안 나오네. 아, 살 것 같아. 아, 이 개같은 니코틴. 이 책상은 제가 스튜디오 촬영할 때 쓰는 책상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물품만 냅둔다. 그래서 이 위에 올라올 수 있는 거는 컴퓨터, 가습기, 키보드, 마우스. 끝! 제가 사실 전 인류의 몇 퍼센트만 앓고 있는 병을 앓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사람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육체 노동과 줄 서는 거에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예상 답글. 형 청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인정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은 런업 스튜디오 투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관입니다. 현관에 딱 들어오면 신발을 벗어야 됩니다. 신발을 여기 벗으시고 여기에 있는 게스트용 슬리퍼를 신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손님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런업 스튜디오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쪽 벽은 스케이트보드에 완전 헌신한 벽이죠. 항상 완충이 되어 있습니다. 언제라도 탈 수 있는 준비가 될 수 있도록 2명, 3명이 와도 셋이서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준비가 완전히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책상 넘버 1입니다. 필기도구 같은 거 올려놓고 충전 같은 거를 이제 주로 하는 책상이고요. 가끔 편집 작업도 여기서 할 때가 있습니다.
Let's get soupy
그리고 아시다시피 여기는 이제 이 구멍을 통해서 카메라를 위에다 놓고 위에서 아래로 찍을 수 있는 부앙 무슨 전문 용어가 있던데, 위아래 샷을 주로 찍을 수 있는 그런 rack입니다. 이건 이제 조세팡님이 저에게 예전에 기증을 해주신 그 rack입니다. 자, 그리고 얘는 이제 캐비넷입니다. 제일 윗칸은 컵이랑 잡동사니들, 살림류들 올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칸은 드론, 렌즈, 조비 고릴라포드, 카메라, 오리 등등 촬영 장비들이. 그 다음에 세 번째 칸에는 가방류들이에요. 여기 가방 칸을 되게 크게 했고, 그냥 이 가방을 이렇게 딱 들고 나가면 모든 것이 이렇게 한 번에 끝날 수 있도록 가방 안에다가 주로 장비를 넣어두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칸은 공구예요.
What you gonna do? Eat it from your shoulder.
촬영할 때 쓰는 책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보시는 그 책상이고요. 여기가 깨끗해야지 언제라도 쉽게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막 촬영해야 되는데 이거 막 정리해야 되고 하면 촬영을 못 합니다. 시작도 안 했는데 딱 하기 싫어지는 그런 느낌 아시죠? 그래서 여기는 제가 제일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바로 그 책상입니다. 보통은 저 카메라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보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제가 이게 영상을 만들 때 주로 앉아서 여러분들과 얘기하는 바로 그 장소입니다. 조금 더 보시기 편안할 수 있도록 제가 얼른 열심히 해서 스튜디오를 조금 더 넓혀서 확장하는 걸 목표로 삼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건데, 날씨가 추워지면서 굉장히 좀 건조하지 않습니까? 집에 불을 떼기 시작하면서 그 여우와 두루미 우화에 나오는 두루미 전용템 그릇 아시죠? 두루미 전용템 그릇, 그와 같이 생긴 가습기입니다. 가습기 진짜 크던데. 자, 이제 이 가습기는 우리 시청자 중에 미모의 독지가분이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미모의 익명 독지가님 감사합니다.
Soup, take that soup down now. Take that soup.
<laughs> 됐다. 조용하다.
조용하네.
됐어. 고마워 지사장. 이분이 사장입니다. <laughs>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laughs>
저희 회사 컴퓨터 조립하는 회사 아니에요. 아, 많이. 아,
아, 바로 이겁니다. 작전 성공이고요.
아, 뭐.
지금 방금 브라운 돈가스 먹었습니다. 지대표 고마워.
자기야, 잤어?
응, 응, 응.
목소리가 잤는데?
살짝?
<laughs> 나 안 될 것 같아. 지금 1분 35초까지밖에 편집을 못했어.
아, 아, 알았어.
내일 가자, 내일.
응, 아니야, 자기야.
미안해. 얼른 할게.
응, 무리하지 말고.
광희시장에 가서 무스탕을 좀 사기로 했습니다. 사실은 여자친구랑. 4시 15분이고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딱 보신 장면까지 편집을 끝냈습니다. 피곤해 보이는 거. 지금 나름대로 1일 1영상을 제가 지금 한 일주일 좀 넘게 아니야. 그래도 한 거의 뭐 한 2주 돼가거든요. 2주 한 열흘은 넘었습니다. 확실히. 정말 피로가 누적되는 것 같아요. 거의 요즘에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습니다. 뭐 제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무리하지 않고 하는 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봅시다. 유바.
머리 한번 보자. 어이?
내가 그 스튜디오 왔어.
아, 진짜?
응.
한 번만 구경시켜줘.
다야, 나 지금 이거 뭐 해야 돼. 이거 하고 전화할게. 어?
알았어.
어.
아.
응, 됐어. 됐어. 으아, 씨. 이러니까 소리 날만한데?